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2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1절에서 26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여러 날 동안 배는 표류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먹지 못했는데 아마도 그들이 음식을 먹지 못한 것은 그 배멀미가 심한 때문일 수도 있겠고 또한 배가 심하게 흔들린 상황에서 또 음식을 준비할 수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저명한 영국의 성직자이자 찬송가 작가인 존 뉴턴이라는 그 사람은 과거에 선원으로 살아가던 시절에 쓴 어떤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을 잠시 살펴보면 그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움직일 수 있는 우리의 모든 것이 선창에 떠 있었고 음식을 담았던 모든 통들은 배가 심하게 흔들릴 때 여기저기에 부딪혀서 박살나 버렸다. 한편 돼지, 양, 닭, 오리 등 우리의 가축은 폭풍으로 인해 배 밖으로 떠내려가 버렸다. 사실상 우리에게 있던 모든 물품은 적은 양밖에 남지 않아 그것으로는 일주일 정도밖에 버틸 수 없었다. 뉴턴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상황들을 보면 절망적입니다. 망망대해에서 아무런 희망을 찾을 수가 없죠. 이 이야기를 보면서 저도 몇 년 전에 청년 때에 러시아로 이제 단기 선교를 갔을 때 속초에서 이제 배를 타고 19시간 정도 갑니다. 그럼 블라디보스토크에 도착하게 되는데 하루 정도 지났을 때 저희가 갔던 그 배도 7m의 풍랑을 만나서 배가 이리저리 흔들리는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제 기억으로 한 두세 시간 정도 그 풍랑에서 배가 흔들렸었는데, 그때는 저희가 있었던 그 선착장 안에 있었던 그 박혀있는 그 기둥을 붙잡고 그냥 매달려 있는 것밖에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 먹었던 라면 그릇, 그 다음에 모든 짐들, 근데 사람마저도 이리저리 막 굴러다니는 상황이라서 아마 그런 상황들 안에서 음식을 조리해서 먹거나 뭔가 몸을 가누기조차 힘들었던 상황들이었을 겁니다. 아마 이때 바울이 타고 있던 그 배는 또 무동력이었기 때문에 그 배 위에서 뭔가를 해 먹거나 또 뭔가 이렇게 자기 신의 몸을 가누고 안정적으로 서 있기조차 힘들었던 그 상황들 안에서는 아마 절대로 무엇인가를 해 먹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 저는 풍랑이 끝나고 선착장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밤바다를 보는데, 그냥 이 바다에 빠지면은 그냥 이렇게 다른 어떤 것보다는 그냥 두려움 때문에 심장마비로 죽겠구나 싶은, 정말 그냥 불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바다에 만약에 그냥 표류대에서 떠 있다, 이 바다 안에서 깊이도 모르는 이 바다 안에서 어떤 게 나올지 모르는 그 상황들, 그냥 두려움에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아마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있던 그 뱃사람들과 바울은 굉장히 큰 두려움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모든 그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낙담과 실의와 절망에 빠져있는 그 상황 안에서 바울은 담대하게 서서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않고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했다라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을 하며 또한 밤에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희망과 격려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는 막연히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희망을, 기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확신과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 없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제는 안심하라 라고 말하면서 그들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만 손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전날 어젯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자신에게 나타나서 했던 말을 그대로 그들에게 전하고 있죠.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표현하면서 자신이 믿는 그 신인, 그 하나님과 자신이 얼마나 친밀함 가운데 있는지에 대해서 바울은 이야기하며 이 말씀은 신뢰해도 돼. 내가 이제부터 너희들에게 전하는 그 말은 너희들이 믿어도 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 예전에 묵상했던 그 말씀들을 기억해보면 그때에 2년 전 예루살렘에서 목숨이 위태로울 때 보았던 그 환상을 통해 바울은 자신이 로마에서 증언하기 위해 생존할 것이다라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그 확신이 지금 다시금 반복되고 또 확증되고 있음을 볼 수 있지요. 2년 전에도 예루살렘에서 그 천사가 나타나 바울에게 이야기하죠. 너는 여기서 잡혀 죽을 운명이 아닌 너는 가이사에게 가서 너는 그 복음을 증거하게 될 거야. 로마에 가서 너는 복음을 증거하게 될 거야 라는 그 이야기를 예루살렘에 붙잡혀 있을 때에 나타나 천사가 하게 됩니다. 그것을 2년 후에 그 풍랑을 맞은 그 가운데 다시 한번 천사가 나타나 너는 여기서 죽을 운명이 아니라 너는 로마까지 가게 될 거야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2년 전 하나님의 그 약속은 2년이 흐른 지금도 그 약속이 유효하다는 것을 바울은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고 계셨고 하나님은 당신의 그 신실하심으로 바울을 안전하게 로마로 인도하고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바울을 통하여 배에 타고 있던 다른 모든 사람들도 바울 때문에 그들의 목숨을 보존할 것을 바울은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라고 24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바울에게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두려워하지 말라. 바울의 마음에도 굉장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상황 가운데 있다라면 아무리 20년, 30년 배를 탔던 사람이라도 그 가운데서 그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들은 없겠죠. 바울 또한 그 상황 가운데 굉장한 죽음의 위협에 대한 그 두려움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도 두려웠고 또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이 그 바울의 마음 가운데 얼마나 큰 두려움이 있는지를 아셨습니다. 바울 안에 있는 그 인간적인 두려움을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울에게 나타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년 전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목숨의 그 위협을 받았을 때에 그 생명을 보호하시며 로마로 가서 너는 복음을 전해야 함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안전할 것이야. 너는 내가 로마로 가기까지 보호할 거야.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두려움과 그 염려를 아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는 잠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언약을 잊었을지라도 하나님 당신께서는 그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그 언약을 이루시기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또한 그 천사는 바울에게 두 번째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한다. 너는 로마로 가야 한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계십니다. 그 약속을 상기시키시며 이곳에서 바울이 죽지 않고 안전할 수밖에 없는 마땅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다면 작은 들풀, 작은 새조차 시들지 아니하고 땅에 떨어지지 않음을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명을 창조하시고 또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안전조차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다면 그 어느 누구도 우리의 그 생명을 빼앗을 수 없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천사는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바울로 인해 배에 있던 사람들은 안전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바울을 통해 그 주변의 사람들 또한 함께 그 안전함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 또한 바울 덕에 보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에게 주어진 복은 나 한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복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반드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 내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이, 하나님의 그 평안이, 하나님의 그 은혜가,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긍휼이, 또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나를 통해 내가 있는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상관없이 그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러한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우리는 잃어버리지 않고 간직해야 될 것입니다. 결코 우리를 풍랑과 같이 우리를 위협하고 또 우리를 집어삼킬 것 같은 그런 고난과 어려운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과 복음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고 빼앗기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그 사람을 통로로 하여 그가 있는 그 모든 곳이 동일한 은혜와 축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그런 바울과 같은 삶이 되길 바랍니다. 폭풍과 풍랑과 같은 그런 삶 속에서 우리는 우리를 집어삼킬 그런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시고 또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그 부르심과 그 사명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 속에 그 일들을 이루기까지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에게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나를 통해 내가 있는 그곳이 더불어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또 하나님의 그 풍성한 긍휼과 사랑을 누리기를 우리는 간절히 바라며 기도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시는, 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런 예원교회 성도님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